저부터 할까요?
유은 씨부터 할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글로벌 네. 우리 글로벌 팬분들도 보고 계시죠 지금? 지금 안방에서 1열에서 보고 계시죠?
네.
그리고 여기 와준 스윗들! 와, 여기 안 오신 스윗들이 배 아플 정도로 함성 질러볼까요? 와우 와우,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덕분에 울지 않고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팬미팅 하면서 저는 어제도 너무너무 행복했지만 오늘이 진짜 완전 최고로 행복한 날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스윗들 눈 보면서 무대도 많이 하고 우리 우는 스윗도 있었고 지금 눈이 팅팅 부었네. <laughs> 진짜 저기까지 다 가서 인사드리면서 우리 스윗들 눈 마주치니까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스테이씨는 머지않아 다시 여러분 곁에 돌아올 테니까요. 사실 뭐 항상 있잖아요, 우리는. 그쵸?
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앞으로도 너무 잘 부탁해요. 진짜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오늘 저희 부모님이 오셨어요. 네, 눈이 마주쳐 <laughs> 오늘 와줘서 고맙고 항상 사랑한다는 말을 여기서나마 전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게 소감이란 게 제가 사실 고민했어요. 어제 무슨 말을 할지. 왜냐면 너무 울었기 때문에. 근데 진짜 무대를 해보고 나서야 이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일단 오늘도 우리 스윗들 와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스테이씨 곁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또 정말 진짜 진짜 스윗들에게 힘을 많이 받거든요. 뭐라고요?
우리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항상 우리 스윗들이 항상 행복할 순 없겠지만 우리 스테이씨와 함께 할 때만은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스윗들이 우는 날보다 웃는 날이 더 많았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힘든 날보다 힘들지 않은 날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항상 우리 서로서로 힘 주면서 함께해요. 스윗 알겠죠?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랑해.
와! 우리도!
아니, 오늘이 2일차지만 마지막 날이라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 그래도 제가 아까 버블에 얘기했는데 또 오늘이 9월 1일이잖아요.
9월 1일부터 뭔가 좋은 에너지, 좋은 추억 많이 많이 쌓아서 갔으면 좋겠고, 여기까지 온다고 정말 멀리서 온 스윗도 있을 테고 정말 힘든 시간 내서 온 스윗도 굉장히 많을 텐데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목청 터져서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 또 라이브로 보고 있는 스윗도 있잖아요. 약간 반응이 좀 궁금하긴 한데 재밌게 봤을 거라고 믿습니다. 맞죠?
네!
이번 팬미팅 준비하면서 또 느낀 건데 곡을 부르면서 저희도 되게 행복했거든요. 그리고 스윗이 어떤 곡을 좋아할지 그것도 굉장히 많이 생각했고, 이 막 챌린지나 이런 거 준비하면서 스윗이 어떤 걸 고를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이틀이 굉장히 저희에게 엄청 엄청 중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스윗이랑 보낸 시간이어서 더욱더 좋았고, 진짜 너무너무 사랑해요, 우리 스윗.
와!
네, 우선 버블이나 누구야? 기침하지 마세요. <laughs> 네, 우선 버블이나 뭐 이런 걸 하다 보면은 힘들다고 힘을 주라는 그런 스윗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희의 어제 오늘 무대로 이렇게 힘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저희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도 더 열심히 할 거고요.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스윗들이 항상 저보다 더 행복했으면 좋겠고 제가 그렇게 해드릴게요. 너무 고마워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스윗. 고마워요.
멤버들이 말을 하는 동안 너무나도 많은 생각이 머릿속에 왔다 갔다 해서 무슨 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 제가 팬미팅 하기 전에 저도 버블로 아, 나 팬미팅 다 끝나고 나서 완전 후련하다, 나 잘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저 좀 오늘 나쁘지 않게 한 것 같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저 잘한 것 같아요?
네!
너무 든든해요, 여러분. 오늘도 와줘서 너무 고맙고, 스윗 덕분에 진짜 인생을 살면서 이 매 순간 순간 순간이 얼마나 값진지를 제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깨닫게 해줘서 고맙고, 또 하나 더 고마운 건 너무너무 든든해서 나날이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
와!
그냥 무대를 해보니까 알 것 같은 게 우리는 우리끼리 있으니까 그 자체로 너무 빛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스윗도 걱정 말고 항상 건강만 하고 모두 모두 두려움 없이 매일매일 스테이씨랑 같이 웃으면서 잘 지내봐요. 스윗 진짜 많이 사랑해요.
아, 저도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일단 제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 말은 그냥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인 것 같아요. <laughs> 항상 곁에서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시고 고마워, 항상 고맙고 이틀 동안 정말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뿌듯하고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우리 스윗들도 재밌었어요?
네!
다행이네요. 스윗들 배고프죠? 얼른 끝나고 밥 꼭 챙겨 먹고 저희 얼른 또 봐요. <laughs> 보고 싶을 거예요.
자, 그리고 비욘드 라이브로 함께하고 있는 우리 스윗들 들리세요? 들려요! <laughs> 우리 비욘드 라이브로 보고 있는 스윗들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늘 함께해줘서 너무 고맙고 거기서 지금 응원법이랑 다 하고 있었겠죠?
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죠. 여기까지 들려요 지금. 그쵸?
네, 들렸어요. 볼 거라는 거 알고 있어요. 이미 많이 연락 받았어요. 아, 오늘 못 와서 라이브로 꼭 챙겨볼게.
맞아.
다 보고 있어요 지금.
나도. 저 근데 진짜 죄송한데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도 돼요?
네, 네, 다 당연하죠.
제가 깜빡하고 말을 못한 게 있는데 <laughs> 저희가 어제도 하고 오늘도 했잖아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게 공연을 하고 집에 갔는데 너무 공허한 거예요. <laughs> 어? 눈물이 갑자기? 오늘 안 울 거고요. <laughs> 근데 뭔가 진짜로 아까 시연이 말처럼 너무 꿈 같은 하루하루를 선물해줘서 고맙고 <laughs> 지금 이 순간이 스윗들에게 진짜 진짜 행복한 하루로 남아서 앞으로를 살아갈 동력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너무 고마워요, 스윗. <laughs> 이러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미안해요.
공허해져요. 우리한테로 와요.
네, 그래서 어제 버블을 했거든요. 근데 좀 괜찮더라고요. 오늘 멤버들이랑 놀아요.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오직 스윗들을 위한 노래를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건데요. 우리 스윗 오늘 영화 같은 하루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우리 여러 편의 영화를 만들어 볼까요, 한번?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스테이씨였습니다.